이거 미쳤지?
왜 또 미쳐.
난 진짜 영상 키고 싶지 않았어. 영상 키고 싶지 않았어!
아니, 폰이 올라간다, 봐준다.
여러분, 힐링해. 잠깐, 그 마이크를 줘봐요. 마이크.
아유, 언제 또 마이크. 마이크 없이도
아, 근데 오빠도 봐봐.
잘 들린다며.
얼마나 좋은지 봐봐.
응. 응.
아, 아니님! 아니님! 우리 이쁜 아니님! 예쁘죠, 바다? 아니님을 위해서 준비했어. <laughs> 짱딸이 오늘 술 많이 마셨어요. 술 많이 먹고 안 킬라고 했는데 바다가 너무 예뻐서 너무 예쁘죠? 여러분, 힐링해!
내려가지 마.
아, 진짜 소리 들려요? 아, 맹꽁아, 맹꽁님, 힐링해.
너무했다.
나 진짜 안 킬라고 했는데요. <laughs> 너무 예뻐. 너무 멋있지 않아요? 나 폰 왜 이렇게 커?
그러니까.
괜찮아. 여러분. 와. 여러분, 너무 좋죠? 아, 씨발, 졸라 좋아! 아, 진짜 좋아! 진짜 너무 좋다니까요, 여러분? 낙원이죠? 이거 싸이 노래 생각난다, 낙원. 불러봐요.
몰라.
<laughs> 이수만 모른대요. 아, 진짜 좋다, 여러분. 아, 아니님. 감사합니다. 아, 진짜 좋다. 미쳤다. 나 이거 영상 안 킬라고 그랬거든요? 영상 안 킬라고 했는데.
너무 좋아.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을 것 같아. 진짜요? 아니, 진짜? 진짜 힐링돼? 감사합니다. 아, 진짜 좋다. 여기서 여기까지 내가 돈 주고 살까? <laughs> 돈 주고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까? 아, 너무 좋다! 여러분, 힐링해! 아, 진짜 너무 좋다. 키길 잘했다. 안 키려고 했는데. 아, 27일 여수요? 여수? 여수 좋지. 여기 정말 좋네요. 정말 좋아요. 여러분들 힐링하세요. 지금은 약간 쌀쌀한 바람이 불긴 하는데, 아, 너무 좋다! 술 먹었더니 더 좋아, 이엠병. <laughs> 진짜요? 마이크 소리도 괜찮나요? 너무 좋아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방한테 맡길게요. 이수방?
뭐?
우리 나를 잘 커버하라고.
왜? 들어가게?
나 가야지. 가야지! 이런 나는. 봐.
나중에 신발, 아니, 슬리퍼도 안 신고 왔는데 어떻게 가려고 나중에 신발 다 젖어.
찍어! 찍어! 갔다 올게요. 내가 좋잖아.
미쳤다, 미쳤어.
갔다 올게요.
<laughs>
갔다 올게요. 야호! 야, 여기가, 오, 너무 좋아. 푹신해.
아,
아, 이게 모래가 들어가면 더
그리고 짱돌이는 들어갔습니다. <laughs> 음. <laughs> 아이고. 음.
<laughs> 짱돌이가 시원하대요. 예. 맞아요. 초딩 같아요. 예. 아유. 아, 바짝 가서 찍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오. 와, 와. 오. 오. 아, 내 신발도 다 버리겠는데? <laughs> 어? 모래 다 들어갔다. <laughs>
좋아, 모래.
와. 인상 펴. <laughs>
여러분, 여기 진짜 좋아. 여러분, 일로 와.
뭐? 아니, 아니, 하지 마. 빠뜨려.
여러분, 여기 와봐. 여기 진짜 좋아.
빠뜨려. 아유.
같이 있고 싶다. 아, 진짜 좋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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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빨리, 빨리, 빨리 올라.
아니야, 안 빠져. 줘.
그만해, 올라.
아니, 줘.
아, 진짜 빠진다니까.
여러분, 진짜 좋아. 소리 질러!
그만 올라와.
<laughs> 진짜 좋아요. 이 소리 들리죠?
내 방구 소리 들리나? 여러분 멋있죠? 네! 여러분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여러분들 다 힘내! 여러분들 다 살기 힘들어도 힘내! 다 힘냈으면 좋겠어. 아, 싸님 어서오세요! 다들 힘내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짱똘이랑 같이 오늘 힐링해. 너무 좋죠? 파도소리 좋지?
아, 진짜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아, 진짜요? 하긴. 야호!
옷 다 버려. 빨리 올려.
좋다. 제주도는 안 가봐서, 제주도는 안 가봐서 제주도 느낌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네. 누구든지 다, 그날은 다 와요. 다들, 화이팅해요. 아, 유빈짱! 유빈짱! 아, 맛있어! 유빈짱! 제주도요?
야, 제주도랑 어디야?
여기 제주도인데? <laughs> 여기 제주도예요. 아, 여기 너무 좋다. 근데 진짜 발 시려요. 발 빨간 거 보이시죠? 졸라 발 시리긴 한데. 자, 이건 유빈이, 이거는 맹꽁이, 이거는 아니언니님, 이거는 비앙카님. 내 발자국 다 남겼어. 예!
핸드폰 빠져, 빨리 올라와.
싫어! 놀다 갈 건데?
아이고.
우리 놀다 가요. 아, 진짜 좋다. 여러분. 너무 좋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정말요? 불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예! 아, 진짜. 진짜 짱돌이 좋은데 어떡하지? 여러분! 짱돌이랑 힐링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힘내요. 외로워도 슬퍼도 핸드폰 조심. 같이 불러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외로워도 슬퍼도 핸드폰 조심. 조심. 핸드폰 조심. 이거 있잖아, 이거. 여러분, 여기 진짜 바다 너무 좋아. 좋지 않아요? 좋죠? 여러분들 화이팅! 여러분들 화이팅! 아, 발 시려. 아이고.
빨리 와. 그만해, 빨리 와.
시원한 게 아니고, 유빈님, 시원한 게 아니고, 발이 시려. 난 아까부터 발이 얼었거든? 예. 봐봐. 유빈짱, 맹꽁이님, 비앙카님. 내 사랑. 내 사랑한테 남기는 발자국? 아, 발 시려.
내 발 졸라 시리네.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다. 이제 영상 안 켤 거예요. 발이 너무 추워가지고 짱돌 이제 그만할 거야. 엄마 추워. 엄마 추워.
빨리 와.
엄마 추워.
나와, 나와, 나와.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다들 힘들어도 화이팅! 빠빵! 이야! 미친년. 빠이빠이!
빨리 와. 가자. 어이.